여보? 어? 아, 대답을 하기 싫은데 지금. 아, 저 얼굴이 보였거든요? 남성분이신데 아, 외국분이신가 보다. 오늘은 솔직히 어떨지 모르겠는데 물어보잖아? 잠시만. 너무 재미는 있죠. 네, 재미는 있지. 재밌어요. 저도 재밌는데 그것보다 오랜만에 그 컴백을 하면서 투어를 다니면서 또 원래 있던 회사에서도 옮겼고 환경도 여러 가지로 다 바뀌면서 제가 모르던 점들이 문제점이라고 애로사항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저는 항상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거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체크 미리 인지하지 못했던 점들 중에 팬 여러분들이 조금 그죠, 여러 가지 좀 순탄하지 않게 좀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그런 좀 보완해야 될 점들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보완 중인데, 그래서 첫 쇼는 지금 보기에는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확실히 조금은 나아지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그래요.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 한국말을 했을 때 반응이 많이 나오면 한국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네. 이게 저는 오랜만에 해서 몰랐어요. 저도 사실 그날 그냥 추워서 이런 말씀을 못한 줄 알고 좀 약간 그랬는데, 오늘은 반응이나 여러 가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티키타카는 무가 잘 돼서 그렇죠? 땀이 주르르르르 DJ Beautiful.
살짝쿵 손을 잡고 싶은데. Like it, like it, like it. 짝짝꿍. 너무 찡구. 개성칠에는 눈을 어떻게 떠야 되지? 개성칠에 어떻게 떠요, 눈을? 어? 지금 개성칠에 누가 계신데요? 정확히? 개성칠. 이건 저도 본 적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게 지붕 있는 게 좋구나.
좋아.
지금 몇 시지?
7시.
혹시 어떤 분이 지금 잘못 들은 있을 수 있는데 김호씨! 이랬는데. 아니죠? 네. 누가 몇 시죠? 이렇게 김호씨! 솔직히 조금 뛰라고 한 것 같긴 한데.
7시.